좀 더러운 걸로 갈까? 바퀴로 단단하게 단단한 대군주. 우후. 아, 그들은 프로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애매하다. 빠르게 그냥 사랍 갈까요?
군단이 자라난다.
황금! 까비. 테란이 안 놓은 관계로 사렙을 간다. 뭐 벌써 망해? 뭐야? 그냥 억울했네? 1111 나왔나 보지. 어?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아, 쓰레기.
명령을 내려라.
지뢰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laughs> 이거 참.
업그레이드 완료.
아, 잠깐만. 아, 또 폭주죠. 일단은 집자. 아니! 테란이야. 아, 뭐해, 사이클론. 졸라 보이네. 딜 1도 못했네, 이거. 이래서 사이클론 쓰면 안 된다.
여기는 사이클론.
오.
통신 상태 이상무.
오. 피닉스 용병으로 쓰다가 가야지. 자, 들어갑시다. 아, 이거 계속 공격을 하네요. 아, 하지만 뭐야, 군단수, 야, 잠깐만. 뭔데 이거? 왜 군수기가 업이 이상하다.
뭐라고요?
아, 오, 그러면은 이거를 버리자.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하고 자, 굴절 바르고 원호 바르고 인업 팔면서 업하면 될 것
시스템 작동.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같은데.
에?
이러면 오렙 가자 그냥. 어차피 육사니까 강급을 쓸만한 이유가 있어요. 육사라서.
전장
어이, 단단해. 어이, 피닉스 <laughs> 체력 1000. 피닉스 미쳤고 저글링 그냥 갈아버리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다. 예언자네요? 무슨 업을 바르시려고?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그러면 흡혈 정도는 있어야겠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아, 오케이, 좋아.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이거 잡자. 자, 황금이 아니라 위치 딱 좋구요 지금. 정예화. 제 건데요. 피닉스 4명이 달라들으면 아무것도 못해. 제 건데요. 컷! 컷 컷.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아니! 나 강림.
시스템 작동.
반짝은 조금 별로랄까? 뭐야?
무선 교신기 가동.
반짝은 좀 그렇고 사거리 업이라 별이나 붙여야겠다. 뭐 필드였으면 좋았을 것을. 근데 강급 어디 갔지? 잘 가라. 잘 가라 범부여.
뭐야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피닉스. 피닉스가 이제 다 전투 순양함이 되는 거죠? 아니? 이거를 못 이긴다고? 좀 센데, 많이 센데. Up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어? 살? 아, 맞다. 공격동무지? 근데 저거 집어서 내가 할 게 없긴 해. 피조물. 피조물 좋고요. 다음 턴에 피조물 넣으면 되겠다. 기회가 있을 때 up을 하는 것! 그 기회는 바로 지금이다. 체력 100일 때. 이게 기회지. 푸딩 더 기회주의자. 아, 근데 아쉽네 이거. 공사가 아니라서. 이러면은 맨날 그 있어야 되는데. 아쉬워용. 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후. 아, 여기는 이제 범부인가요? 타이커스를 어떡하지? <coughs> 말라시를 두 개 넣을까? 아니면 <coughs> 이건 뭐 끝까지 쓸 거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또 좋아요. 정예와 야무지고 골리앗 정예 9.
계속하라 작전사령.
이제 4턴 정예네. 아, 강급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어우,
통신 개.
피닉스 알라라크 잠깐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대공 이슈는 없습니다. 컷! 한 방에 가겠다. 여기는 또 지네? 아까 엄청 세 보였는데. 아, 이 중폭을 매겨야 되나? 말라시 버리고. 동원령. 강급이 있긴 한데 지금은 저게 필요하진 않아. 오필, 아, 여기 있네요. 오필드. 와필드. 나이스. 좋아. 팔까 말까 고민 좀 했는데 이러면 안 파는 게 맞지. 이러면 어떡하지? 다음 턴 육사를 팔고 동원령으로 그 육사 판 거 쪽 빨아가지고 필드 넘기고 이렇게 해야겠는데 그냥? 강급은 넣어놓고요. 이러면 강급 정의화도 가능. 좋다 좋다. 이지스 든든하게 4명. 이거를 그냥 여기다 팔까? 동원령으로? 정의화는 계속되는 게 좋긴 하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후! 말라시 미쳤고요. 뭐야 이거. 아, 너무 단단하고 너무 세고 그냥 사기다 사기. 사기다 사기. 얘가 또 얘한테 치네.
와우.
아, 이러면 거게 짓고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육사 넣고 거게 넣고 강금 넣고. 아, 이러면은 이제 스템먼을 팝시다. 자에다가 업을 다 주자. 흡혈. 흡혈. 이제 동원령 여기 워필드랑 자치령 사이에 넣고 팔면은 끝? 깜빡하네. 와, <laughs> 졸라 많아 그냥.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많네. 아, 이거 투견 딜 1등 보냐 설마? 와, 투견이 무슨 <laughs> 너무 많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투견이 너무 많습니다. 졸라 잘 키운 투견이거든요. 미친 투견. 찌기네. 저그 테란 어디 보자. 관제 하나 있고요. 강극 10호. 사이오닉이 아닌 게 좀 아쉽네. 육사. 지금 뭐뭐 있지? 토스 필요하지? 아, 그럼 토스 집을걸.
군단이 자라난다.
이거는 비공개. 토스! 나왔다. 강극. 가자. 마지막! 가자. 89,000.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우. 뭐야, 피닉스에다 포식을 먹였네? 하지만 중폭이 없죠. 캬하. 아, P100우승 쉽다.
자, 초반 깡패, 후반 깡패 다 들고 가니까 P100은 그냥 너무 쉽네요. 오케이, GG.